안녕하세요. 소심파 투자자입니다. 오늘도 부자들의 지식창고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의 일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괜찮다고 생각되시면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목, 경제 불황에서 수익 얻기. 자본주의 시장경제 사회에서는 주기적으로 불황이 닥친다. 한국에서는 1997년 IMF 체제 금융위기, 2008년 세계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위기가 유명한데 그전에도 계속 불황이 있었다. 당장 1979년에서 80년도 역대급 불황이었고 1987년도에도 주가 폭락 시기가 있었다. 경제학에서는 경기 변동론으로 이런 주기적 불황을 이야기한다. 2년에서 4년마다 불황이 찾아오는 키친 순환, 10년에서 11년마다 찾아오는 주글러 순환, 40년에서 60년 주기의 콘트라티에프 파동 등이 대표적이다. 앞에서 살펴본 민스크의 금융불황론은 이런 주기가 왜 발생하는지 그 원인에 대한 분석으로 유명한 이론이다. 이런 이론과는 별개로 우리의 실제 경험으로 보아도 10년 정도 간격으로 큰 경제 위기가 발생하고 중간에 4년에서 5년 간격으로 작은 경제 위기가 발생하는 것은 사실이다. 우리는 이런 경제 위기가 앞으로 몇 년 이내에 발생하리라는 것을 예상하고 그에 맞추어 자산관리, 투자활동을 해야 한다. 앞에서 이런 경제 위기에서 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빚을 과다하게 지지 않는 것이라 했다. 지금 당장 경제 불황이 닥치더라도 빚을 갚지 못해 망하지 않을 수준의 빚만 가지고 있어야 한다. 빚이나 신용거래로 주식 거래를 하면 경제 위기가 닥쳤을 때 바로 망하지만 빚 없이 투자하면 경제 위기에서 망하지 않고 버틸 수 있다. 그런데 위기는 바로 기회이기도 하다. 투자자로서 경제 위기 때 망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제 위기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다. 경제 위기가 발생하면 주가, 부동산이 폭락하는데 항상 적정 수준을 넘어 과도하게 폭락한다. 버블이 없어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적정 가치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떨어진다.
경제 위기의 폭풍우가 지나면 이렇게 낮은 가격으로 떨어진 자산은 원래 가격을 되찾는다. 경제 위기 전에 버블 가격으로 돌아가지는 않지만 적정 가격으로는 돌아간다. 그런데 처음에 자산 가격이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적정 가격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대폭등이 된다. 이 기회를 잡으면 경제 위기는 자산을 늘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된다. 10년 정도에 한 번씩 오는 부자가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한국에도 주식으로 크게 성공한 전설적인 투자자들이 있다. 주식으로 몇백억 원을 벌었다고 하는 성공적인 투자자들이다. 그런데 그 투자자들이 언제 그렇게 큰 돈을 벌었는가를 자세히 살펴보라. 대부분 1997년 IMF 때 큰 돈을 벌었다. 1100이 넘던 종합주가지수가 200대까지 떨어지는 대폭락장에서 대량으로 주식을 산 사람들이다. 물론 이 사람들은 IMF 이전에도 이후에도 주식에도 수익을 얻었던 사람들이다. 하지만 연 10%에서 20% 정도 얻는 수익률로 보통 사람들이 몇백억대 부자가 되는 건 불가능하다. 금융위기의 대폭락장에서 주식을 살 수 있었던 사람들이 크게 성공한 투자자가 되는 것이다. 그럼 많은 사람이 망해가는 금융위기의 시기에 어떻게 하면 주식을 살 수 있는 것일까? 주가 대폭락 시기를 절호의 기회로 바꾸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대공황일기라는 책이 있다. 공황 중에서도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공황은 1929년 미국에서 시작되어 세계로 파급된 공황이다. 그래서 그냥 공황이라고 하지 않고 대공황이라고 표현한다. 벤저민 로스라는 변호사가 이 당시 대공황을 직접 경험하면서 쓴 일기가 이 책 대공황일기다. 일기는 보통 자기에게 일어난 신변잡기를 적는 것이기에 사회, 경제 상황은 그저 간접적으로만 드러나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지만 이때 로스는 대공황이 무엇인지 스스로 배우기 위한 목적으로 일기를 썼다. 변호사였던 그는 자기 삶을 그렇게 어렵게 하는 공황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알기 위해서 경제학 공부를 시작했고, 그러면서 경제적 관점에서 일기를 썼다. 현재 이 일기는 사회가 아닌 개인 입장에서 대공황을 어떻게 보고 겪어나갔는가에 관한 중요한 자료가 되었다.
대공황 일기는 언제 어떤 은행들이 문을 닫았다. 주변에 사람들이 월세를 내지 못해 망해가고 있다. 변호사들이 일이 없어서 수입이 없다. 주가, 땅값이 얼마나 떨어졌다 등의 내용으로 점철되어 있다. 그런데 그중 자주 나오는 내용으로 다음과 같은 말이 있다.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졌다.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회사의 주가도 굉장히 낮아졌다. 이 주식을 사기만 하면 몇 년 이내에 크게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주식을 살 돈이 없다. 주식이 굉장히 싸다. 이건 기회다. 지금 주식을 사면 큰 이익을 얻을 것이다. 많은 사람이 이 사실을 알고 있다. 그런데 그걸 알면서도 주식을 사지 못한다. 주식을 살 돈이 없다. 지금 주식을 살 돈이 있는 사람은 큰 돈을 벌 수 있다. 평소에 여유 현금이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이제 알겠다. 미국의 주가 지수는 1929년에 380이 넘었다. 대공황이 닥치자 1932년에 주가 지수는 40대로 떨어졌다. 거의 90% 폭락이었다. 이 주가는 1933년에 100이 되었고 이후 지속적으로 우상향한다. 1932년에 주식을 산 사람들은 1년 만에 2배, 우량주를 산 사람들은 몇 배의 수익을 냈다. 사람들은 이런 대폭락 시기에 주식을 산 사람들이 무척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한다. 한국은 IMF 시기 2008년 금융위기 시기에 주가가 대폭락했는데 이때 주식을 팔지 않고 오히려 산 사람들을 투자자로서 굉장한 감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평가한다. 그리고 주식에서 성공하려면 이럴 때 주식을 살 수 있는 지식과 감각, 독창성과 창의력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대공황 일기가 말해주는 것은 이때 주식을 사기 위해 필요한 것은 훌륭한 투자 감각이 아니라는 점이다. 이 책에서 보듯이 당시 많은 사람은 주가가 지나치게 떨어졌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지금 사면 분명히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주식에 관심 있는 많은 사람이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다. 문제는 그걸 알고 있어도 주식을 살 돈이 없었다는 것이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주식이 앞으로 오를지 아닐지 판단하는 것이 아니었다. 주식을 살 돈이 있느냐 없느냐였다. 기존에 주식 투자를 하던 사람들은 이미 다 물려 있었다. 폭락한 주식을 가지고 있을 뿐 더 살 돈은 없다.
사람들은 대공황으로 수입이 크게 줄어 당장 벌어먹고 살기에 급급할 뿐이었다. 노다지가 깔려 있다는 걸 알고 있어도 그 노다지를 주울 돈이 없었던 것이다. 대공황 일기에서는 계속 현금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저축해 놓은 돈만 있었더라면, 먹고 사는데 써야 할 돈 외에 조금이라도 여유 자금이 있었더라면, 그러면 앞으로 몇 년 후에는 부자가 될 수 있을 텐데. 마찬가지 상황이다. 한국의 IMF 금융위기 시절 국내 은행들의 주가가 몇백 원에 불과할 때 그 주가가 지나치게 싸다는 걸 사람들이 정말로 몰랐을까? 주식에 전혀 관심 없는 사람은 몰랐을 것이다. 하지만 주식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걸 모를 수가 없다. 문제는 그 싼 주식을 살 여유 자금이 없었다는 것이었다. 여유 자금이 있었던 사람 아니면 어떻게든 돈을 끌어들일 수 있었던 사람들은 이 싼 주식을 사들였고 결국 주식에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된다. 여유 자금이 없었던 사람들은 이때가 절호의 기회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그 기회를 날릴 수밖에 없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여유 자금이다. 투자에 대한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게 여유 자금이다. 현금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여유 자금 관리 능력, 이게 투자에서 큰 성공을 얻기 위한, 궁극적으로 부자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자질이다. 네, 여기까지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은 현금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 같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성공적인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심파 투자자였습니다.